안녕하세요. 저는 수완 목장의 이승남 집사입니다. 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지만 제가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셨는지 그리고 어, 여전히 어떻게 이끄시는지 증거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물질적으로 매우 풍족하진 않았지만 부족함도 없었던 평범한 가정, 평범하게 교회 다니시는 부모님 사이에서 유년기 시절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은 저에게 성적을 강요하시거나 특별함을 요구하시는 분들은 아니셨습니다. 그저 건강하고 튼튼하게, 그리고 예수님 잘 믿는 사람으로만 자라면 된다, 이게 전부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무난했던 유년기 시절을 거쳐 청소년기로 접어들 무렵 본격적으로 경쟁이라는 레이스에 놓이게 된 이후부터는 상황이 달라졌음을 기억합니다. 두루두루 잘 지내던 둥근 성격은 상대방에게 만만하게 보이는 단점으로 변하기 시작하면서 어린 마음의 부끄러움으로 다가왔고, 하기 싫은 일과를 해야 하는 순간들이 요구되는 부분에서도 근성과 끈기 부족으로 책임감 없이 쉽게 포기하는 일들이 잦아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 시기쯤 찾아온 감사함의 부재였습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당연한 것들이고 가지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마음은 검게 얼룩져 갔습니다. 스스로를 열등감, 비교라는 굴레 안에 몰아넣고 끊임없이 고통받았습니다. 겉으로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모든 것에 관대한 척 했지만 마음속은 그렇게 쓴뿌리가 깊이 자리 잡아갔던 청소년기와 청년 시절이었습니다. 결혼 후 아내와 장모님이 다니시는 로고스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인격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다듬어지지 못한 결혼 생활은 끊임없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진취적이고 논리적인 성격의 소유자인 아내는 조용한 성격의 저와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이견이 갈릴 때가 많았으며, 가장으로서 눌린 자존감은 잦은 부부싸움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저희 가정은 조그마한 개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아무런 경험도 없고 지식, 정보도 없었던 저희는 아이템부터 가게, 위치, 운영 방향성 모든 것들을 안성훈 목사님께 조언을 받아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사업은 기대 이상의 넘치는 성과를 얻어 성공적인 사업이 되었지만 일찍 얻은 성공의 교만함과 착각으로 인해 두 번째 사업은 큰 실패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쯤 사업 실패와 함께 닥쳐온 분양 사기로 인해 전 재산을 잃을 뻔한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오 년 동안 이어진 기나긴 소송에서는 간증문에 모두 담지 못할 정도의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아내의 기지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기적과도 같이 모든 소송에서 승소함과 동시에 모든 재산권을 되찾아오게 하셨고 잃었던 것보다 그 이상으로 많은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큰 문제 해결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듬어지지 않은 정서적인 부분과 제 마음속에 완강히 자리 잡고 있던 비교의식, 낮은 자존감의 쓴뿌리는 여전히 저를 괴롭히고 있었고 부단한 노력이 있었지만 한 번씩 크게 오는 실족으로 인하여 스스로 바보 같다고 느낄 때가 많았고 상심은 커져만 갔습니다. 시간은 흘러 여느 때와 같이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중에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 같은 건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데, 나 같은 건 인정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런데 왜 과분하게 사랑받고 능력 이상으로 살아가는 거지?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하나님은 그렇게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성경에 적힌 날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단순한 텍스트를 넘어 살아 숨쉬면서 내 삶에 적용되고 이끄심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한참을 우두커니 서서 남몰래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인격적인 만남 이후에는 하나님께서는 본인이 계획하신 대로 확실하게 내 영혼을 구원해 나가셨습니다. 낮은 자존감으로 인해 큰 문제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던 나에게 담담하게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시고 비교의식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던 쓴뿌리는 더 이상 어떤 문제에도 쉽게 휘둘리지 않게 하시는 내적 강인함과 자유함을 허락하셨습니다. 기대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십자가 은혜 아래서 모든 것 이루시고 구원하셨는데 내 삶이 그분 안에 있으니 이 일 또한 선하겠구나. 그래, 하나님께 감사하자. 감사의 고백을 하게 하셨습니다. 수년간의 시간에 걸쳐 내면의 상처와 아픔들을 그렇게 말씀 가운데 치유받고 새롭게 거듭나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는 저에게 있어 기적과도 같은 감사함의 연속이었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나와 우리 가정의 영혼을 구원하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보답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은 목장 모임과 유년부 교사의 자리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로고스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는 많은 축복을 더하셨습니다. 믿음의 시각을 입체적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올바른 신앙의 가치관을 바로 세워주시는 안성훈 목사님의 말씀, 늘 솔선수범의 자세로 목원들을 섬겨주시고 존경할 수 있는 어른의 품격을 보여주시는 장용훈 목자님과 홍순철 장로님 가정, 건강하고 올바른 신앙 가치관의 나눔으로 늘 좋은 영감을 주시는 지상국 팜레민 집사님 가정, 잃어버렸던 믿음의 순수성을 다시 일깨워주는 유년부 섬김, 나의 입과 행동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점검하게 했던 비폭력 대화교실, 힘든 시간 동안 흔들리지 않고 신앙 결단의 모범을 보여주시는 장모님 김덕인 권사님, 자식을 향한 축복의 기도가 얼마나 귀한지 느끼면서 믿음의 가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결같이 같은 자리를 지키며 서두르지 않고 묵묵히 기다려준 아내 정효선 집사의 기도가 다시 섬김과 교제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단순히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내 주변 환경이 달라진 건 없습니다. 새 아침이 밝아오면 고된 노동의 산물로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여전히 산재해 있는 문제들과 씨름해야 합니다. 많은 미래 불확실성을 안고 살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앞으로 살아가야 할 날들 앞에 수많은 고난과 실족이 놓여져 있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주신 자리가 여기라면 내가 이 자리에서 묵묵하게 한번 살아나가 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내 영혼 구원하시고 치유해 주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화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주옥 같은 찬송가들은 많지만 특별히 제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는 찬송가 한 구절을 읊어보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에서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예수님 한 분 온전히 가슴에 모시고 살아가시면서 교회와 가정, 직장, 일상 모든 영역에서 영혼 구원받고 천국 누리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